최근 토트넘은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히며 위기를 맞이했었으나 국가대표에서 두 번의 A매치 이 연전을 치르고 돌아온 토트넘 선수들은 몸에 엄청난 피로가 축적되어 엄청난 체력을 요구하는 포스텍 감독의 전방 압박 전술을 쉽게 소화해내기가 힘들었는데요. 그것이 이미 루턴 타운전 전반전 경기력에서 드러났고 손흥민의 극적인 결승골 활약상이 아니었다면 그 경기도 정말이지 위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고작 삼 일 뒤 토트넘은 웨스트햄이라는 강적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웨스트햄의 모예스 감독은 프리미어 리그에서 약팀으로 강팀을 상대하는 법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인물이고 두 줄 수비를 먼저 세운 뒤 발빠르고 피지컬 좋은 공격수들을 앞세워 역습 한방을 노리는 철퇴 축구는 라인을 특히 높게 끌어올리는 전술을 사용하는 팀들에게는 여러 차례 결정타를 먹이기도 했습니다. 당장 토트넘도 저번 맞대결에서는 자신들의 홈임에도 불구하고 이 대 일로 패배하고야 말았는데요. 이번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에는 중요한 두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단 주전 센터백인 반더벤이 부상에서 돌아왔다는 것. 그리고 그동안 탐욕왕 기질로 손흥민을 열뻗치게 하던 쿨루셉이 저번 루턴전에서 결국 사십오 분에 벤치로 강판당하고야 말았고 오늘 곧바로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되며 그 자리를 손흥민의 최고의 조력자인 존슨이 꿰찼습니다. 쿨루셉의 이기적인 플레이는 시즌이 지날수록 점점 더 심해져갔고 결국 포스텍 감독의 인내심도 저번 루턴전에서 끊어지고 만 것인데요. 그리고 오늘 쿨루셉 대신 존슨을 선발로 내세운 이 선택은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전반 사 분 만에 존슨의 선제골이 터지면서 토트넘이 기분 좋은 출발을 하게 된 것인데요. 토트넘이 중앙으로 침투하고 존슨과 베르너가 양날개를 펼치면서 같이 달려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베르너의 왼발 크로스가 존슨에게 그대로 연결되며 빠른 시간 내에 골을 터뜨린 것인데요. 토트넘 팬들은 만약 이 장면에서 쿨루셉스키였다면 다시 안쪽 드리블을 하며 홈런을 때렸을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베르너와 존슨은 쿨루셉에 비해 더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고 직선적인 침투를 자주 가져가기 때문에 쿨루셉보다 훨씬 더 측면 크로스가 자주 올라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오늘 존슨은 쿨루셉을 대신해 나와 곧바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보였는데요. 그리고 토트넘은 계속해서 웨스트햄을 몰아붙였습니다. 십이 분경에는 손흥민의 날카로운 감아차기 슛을 시도하며 골문을 한 차례 위협하기도 했는데요. 게다가 유독 측면에서 베르너의 직선적인 돌파가 잘 먹혀 들어가기 시작했고 이 기세 그대로 간다면 토트넘이 금방 추가골을 넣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내내 문제점으로 지목되어 왔던 토트넘의 세트피스 수비 취약점이 다시 한번 발목을 잡고 말았는데요. 십팔 분경 보웬의 크로스가 가깝게 날아갔고 웨스트햄의 센터백 주마는 이 공을 무려 등으로 튕겨내면서 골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토트넘의 세트피스 코치가 필요하다는 문제점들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데 이번 실점 장면만 보아도 상대 센터백에 제대로 된 마크맨들이 붙지 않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골 이후로 흐름은 완전히 뒤집혔고 토트넘이 지배하던 상황에서 이제는 서로 반반씩 공격을 주고받는 형국으로 바뀌었는데요. 토트넘은 결국 전반전 추가골을 기록하지 못했고 팬들은 그동안 토트넘이 후반전이 시작하자마자 전혀 달라져 있는 모습을 자주 봐왔기에 이번에도 다시 한번 포스텍 감독의 매직이 통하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경기 시작 삼 분 만에 다시 한번 수비 집중력으로 무너지며 이를 그르칠 뻔했는데요. 수비 미스로 위협적인 위치에서 슈팅을 허용하면서 코너킥을 내줬고 토트넘의 세트피스 수비는 이번 코너킥에서도 다시 한번 웨스트햄 선수를 놓치며 완전한 프리헤더를 허용했습니다. 현지 중계진은 이 장면을 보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렇게 세트피스 수비가 불안한 팀은 본 적이 없다. 강등권 팀도 이것보다는 공중볼을 잘 따낸다. 손흥민을 비롯한 토트넘 공격수들은 자신들의 수비수가 코너킥을 내줄 때마다 실점의 두려움에 떨고 있을 것이다. 이제 토트넘을 상대하는 모든 팀들은 전부 세트피스만 노리고 나올 것이다. 토트넘의 치명적인 약점은 이번 경기에서 전부 노출되고 있다. 그리고 전반전에는 좋은 활약을 펼쳤던 존슨이 그 골 장면 이후 패스에 인색해지면서 손흥민에게 패스를 잘 안 주기 시작했습니다. 육십삼 분 토트넘이 공을 끊어내면서 이번 경기 가장 좋은 찬스를 맞이했고 손흥민은 재빨리 수비수 틈 사이로 침투하기 시작했으나 존슨은 드리블이 길게 치더니 직접 슈팅을 택하면서 수비수의 몸을 맞추고 말았습니다. 팬들은 갑자기 이기적으로 변한 존슨을 보자 골맛을 보더니 점점 탐욕을 늘어난 쿨루셉이 자동으로 연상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토트넘은 공격수를 잔뜩 투입하면서 추가골을 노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전방에서의 조직력 문제로 제대로 된 기회조차 잘 잡지 못했고 결국 전반 사 분 골 이후 무득점으로 침묵하며 무승부로 승점 일 점만을 챙겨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과 손흥민 입장에서 정말로 어려운 경기 중 하나였습니다. 국가대표 복귀 이후 곧바로 루턴전, 그리고 바로 삼 일 뒤에 또 다시 원정 경기를 치루어야 하는 선수의 몸 상태는 안중에도 없는 프리미어 리그의 지옥 일정이었기 때문인데요. 결국 토트넘은 이 경기로 인해 아스톤빌라와의 승점차를 좁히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대 경쟁자인 아스톤빌라는 바로 다음 경기가 맨시티인데요. 저번 맞대결에서는 빌라가 시티를 상대로 이변을 연출하기는 했으나 다음 경기는 에티하드 스타디움인 만큼 홈팀 맨시티의 초강세가 예상됩니다. 토트넘의 챔스 진출을 위해서는 스스로 승점을 챙겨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경기에서 다른 팀들이 경쟁자를 방해해주기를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다음 경기 자신들의 홈에서 노팅엄 포레스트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전 경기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하루 정도는 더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이 있고 무엇보다 자신들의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이번 노팅엄전은 토트넘이 꼭 승리를 가져가야 할 경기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특히 토트넘 스타디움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데요. 다음 경기에서 또 다시 공격 포인트를 올리면서 리그 서른 개 공격 포인트에 한 발짝 더 다가가기를 기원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